안녕하세요. 쪼잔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30대 중반의 며느리입니다. 이런 사연을 보내는 게 제 얼굴에 침 뱉는 꼴인 줄은 알지만 하도 시어머니한테 당하고 산 게 많아서 한번 터뜨렸을 뿐이니 상쾌통쾌한 며느리의 복수담이 듣고 싶으시다면 제 사연을 주목해주세요. 저는 얼마 전 둘째를 낳았습니다. 제가 20대 후반에 첫째 딸아이를 낳았고 그 후 거의 4년 만에 낳은 둘째였어요. 성별은 아들이고요. 그간 결혼하고서 딸 낳고 둘째를 빨리 안 가진다는 이유만으로 시어머니가 저를 엄청 혼내며 사셨거든요. 둘째로도 아들을 못 낳으면 집에서 쫓겨나야 한다는 소리까지 서스럼 없이 하시는 지독함의 끝판왕인 시어머니셨답니다. 그런데 애를 낳는 게 어디 부부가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는 일이냐고요. 남편이랑 저도 옆에서 시어머니가 하도 아들아들하며 손주 타령을 하시길래 얼른 빨리 하나라도 낳아서 안겨드려야 우리라도 스트레스를 덜 받고 살지 않겠나 싶어서 애 낳을 노력을 엄청 했어요. 남편이 몸으로 고생하는 직업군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 평소 몸살기가 있다면서 힘들어하는 일도 많았고 그래서 집에 와서는 쉬느라고 혼자 누워있는 적도 많았는데요. 그런 남편을 달달 볶아서는 어찌되었든 임신을 하겠다고 노력한 날들도 정말 많았답니다. 둘이서 애 가지는 걸 거의 스트레스급으로 여기면서까지 노력을 하다가 2년을 그러고 살던 중 포기를 했죠. 그냥 이대로 애가 들어서건 말건 자연의 섭리에 맡기자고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그 후 둘째를 가지기까지의 그 짧은 시간 동안 시어머니는 정말 악랄함의 극치를 보이셨어요. 제가 며느리라는 이유로 평소에도 남편이랑 저를 늘 차별하듯 대하는 분이셨는데 그 후로는 제 아이한테도 정을 안 주시더라고요. 설날에 날이 추워서 애한테 옷을 잔뜩 껴입혀서 시댁에 찾아갔던 날 어머님은 그런 아이를 보면서 한번 안아주지도 않더니만 뒤에서 차 시동 끄고 뒤늦게야 따라오는 남편을 보면서 우리 아들은 저리 춥게 입고 왔는데 딸년들이 아주 상전이네 상전이야 라고 하면서 호통을 치신 적이 있었습니다. 어린 딸아이는 영문도 모른 채 화부터 내는 할머니를 무서워했고 시어머니는 애를 놀래켜 놓고서도 애한테나 저한테나 한마디 사과도 하질 않으셨어요. 오히려 당신 아들이 입고 온 꼴이 너무 추워 보인다면서 집에 데리고 들어가자마자 아버님의 외투까지 들고 나와서는 남편한테 입히고 걱정을 하셨죠. 그때 속으로 어머님이 너무 꼴불견이었습니다. 어린애가 무슨 죄길래 애한테 인사 한 번을 건네주지도 않으신 채 저리 유별나게 당신 아들을 챙기시나 싶어서 말이죠. 그리고 그게 다 제가 둘째를 가지지 못해서 어머님이 저리 삐져서는 난리를 피우는 것이라고 짐작을 했어요. 그렇게 짐작이라도 하고 나니 나이든 어머님의 진상짓이 조금은 귀여워 보였고요.
그것 말고도 평상시 거리가 멀어서 시댁을 명절 말고는 잘 찾아뵙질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어머님은 심심할 때마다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는 보란 듯이 제 속을 뒤집어 놓으려고 하신 적이 많았습니다. 저희 남편이 저하고는 나이 차이가 8살 차이여서 저보다는 나이가 있는 편이었는데 어머님은 그게 그리 속이 상하시는 건지 저한테서 유독 아들 나이가 걱정이 된다면서 당신 아들이 나이가 들어가는데 제대로 씨를 못 이어보고 더 늙으면 어쩌냐며 말씀을 하셨죠. 그러면서 아들내미한테 보약을 지어 먹이라고 하고 좋은 음식을 먹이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시더니만 급기야 시댁 근처에 있는 논두렁에서 개구리 한 마리를 잡아서는 그걸 냉동으로 택배 보내주신 적도 있었답니다. 저 진짜 택배 열어보다가 그걸 보고서 기겁을 하는 줄 알았어요. 냉동이 막 녹아내려서는 진짜로 살아 움직이려고 하는 듯한 그 개구리를 보고서는 저 혼자 집에서 펄쩍 뛰고 딸내미는 저 따라 놀라서 울고 불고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올 때까지 정말 그 상자를 열어보려 하지도 않았었답니다. 당연히 그 개구리는 저희 남편 것이었고요. 전 먹기도 보기도 싫은데 시어머니가 굳이 전화를 하셔서 한 번 더 쐐기 박듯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거 먹지 말고 네 남편한테 푹 고아서 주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전 그걸 손에 대기 싫다며 그냥 남편한테 맡기듯이 개구리는 그날 후로 쳐다도 안 봤습니다. 남편은 그걸 곱게 싸서는 냉동실에 그냥 넣고서 어쩔 줄을 몰라 하길래 몇 주 내버려 두다가 제가 냉동실 열 때마다 소름이 쫙 끼치는 바람에 화가 나서 음식물 쓰레기 봉지에다가 버려버렸네요. 그런 거 말고도 어머님이랑은 도무지 살갑게 대화를 주고받아 본 적이 없었고요. 늘상 당신의 아들 걱정뿐이고 또 태어나지도 않은 손주 걱정을 하는 분이셨기 때문에 저랑 제 딸내미는 늘 차별을 받으며 무관심만 당했답니다. 그러니 저뿐만 아니라 저희 남편까지도 딸내미가 안쓰럽다며 유독 딸을 잘 챙기려 하곤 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둘째를 임신하게 되었고 이게 참 무슨 운명의 장난인 건지 정말 구사일생으로 제가 아들을 가지게 되면서 이제 좀 살맛이 나겠다 싶었죠. 어머님이 그렇게 아들 아들 거리셨기 때문에 이제 제가 아들을 낳아드리기만 하면 더 이상 저에게 잔소리는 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하지만 이런 저의 예상은 아주 보란듯이 빗나가고야 말았어요. 하필 제가 아이를 낳는 그 해에 어머님이 69세이셨고 제 아이가 돌이 되는 해에는 어머님의 나이가 칠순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칠순 때문에 제 아들을 향한 관심을 아주 뚝 끊어버리신 겁니다. 아들을 낳기 전까지는 그렇게 당신 아들의 나이가 들어가고 있음을 걱정하면서 저를 쥐잡듯이 달달 볶고 아들을 낳으라 잔소리를 퍼부으셨던 분이셨는데 정작 아들을 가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니 아이고, 드디어 아들 하나를 가졌네. 그간 정말 징했다 징했어. 라는 애매한 축하 인사를 전해주더라고요. 이 소리를 하더니만 멀쩡한 자식을 낳으려면 몸 관리 잘해야 하니 태교에 신경 써라. 라는 소리를 남기곤 바로 남편을 바꿔달라고 하고는 대화를 종료하셨죠. 어머님의 말투가 상당히 무뚝뚝하고 정의없게 느껴졌으나 그럼에도 태교에 신경 쓰라 말씀해 주신 게 감사해서 전 고지고대로 어머님의 조언을 잘 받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만삭이 다 와가면서도 저한테는 덕담 한 번이 없으셨고 그 뜨신 밥 공기 하나를 먼저 주신 적이 없으셨어요. 언제나 전화를 하면 제 남편 걱정만 하고 또 뱃속 아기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진 않을지에 대해서 걱정을 하면서 전과 다른 잔소리를 또 퍼부으셨죠. 이쯤 되면 아들을 낳으라고 잔소리를 퍼부으셨던 것도 다 정말로 손주를 원해서가 아니라 그냥 며느리인 저를 괴롭히기 위해서 하신 소리들이라는 생각밖에 들지를 않더라고요. 일부러 저를 괴롭히고 또 마음 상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때그때마다 다른 잔소리를 퍼부으며 저를 괴롭히려고 말입니다. 이런 저의 생각을 증명하듯이 어머님은 내내 제가 아들을 가진 상태에서도 추가 걱정을 늘여놓고 또 남편 걱정을 늘어놓으며 저의 고민이 끊이지 않게 만드셨고요. 그러다가 제가 아들을 낳자 급기야 애가 못생겼다는 이유로 들먹이면서 저를 또 심란하게 만드셨어요. 손주라서 그런지 애 자체를 이뻐하긴 하셨으나 제 앞에만 오면 그 조그맣고 어린애의 얼굴을 여기저기 훑어보시면서 얘 생긴 게 어떻다고 아우성을 치셨죠. 어린애가 우는 건 당연한 건데도 조금만 울어대면 성격이 누굴 닮아 저럴까? 라고 하면서 저를 괜히 홀겨보셨고요. 그 와중에도 절대로 저희 큰아이한테는 신경조차 쓰지를 않으셨답니다. 제가 우리 딸도 좀 안아주고 좋은 말도 해주시라고 아이를 들이대면 어머님은 아이고 힘들어 죽겠어 라고 하면서 애를 매무차게 거절하셨어요. 그러면 애도 주눅이 들어서 저한테 더 꼭 안겼고 옆에서 남편도 그제서야 한 소리씩을 했죠. 애들 차별하는 어른이 제일 나쁜 거라면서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은 그런 남편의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하셨고 저를 속상하게 하는 일을 계속 만드셨습니다. 어째 결혼을 하고 나서 단 한 번도 제 속을 편하게 만들어주신 적이 없으셨어요. 그러니 저는 아들을 낳기 전에도 늘 울상이었지만 아들을 낳고 나서도 똑같이 울상이고 마음이 괴로울 수밖에요.
그러다가 우리 아들 돌잔치를 해야 하는 날이 다와가는 시점에 어머님이 자기 칠순잔치도 같이 하면 안 되겠냐고 말씀을 전해오셨어요. 지난 추석에 말입니다. 다들 평소대로 많은 말을 주고받지 않은 채 조용히 제사 다 지내고서 밥을 먹고 있었고요. 남편은 큰딸 밥을 먹여주는 사이에 저는 둘째 아이를 안고서는 찔끔찔끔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먼저 돌잔치에 대한 말을 꺼냈어요. 첫째 때도 가족들이랑 간단하게 모여서 밥만 먹으며 돌잔치 비슷한 걸 했는데 그때 더 크게 해주지 못한 게 두고두고 아쉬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둘째 아들한테만큼은 돌잔치도 좀 잔치마냥 크게 해주고 싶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 잔칫날 서울에 올라오라고 했습니다. 저하고는 남편이 미리 상의를 한 내용이었고 시부모님은 저희 집에서 이틀 정도, 그리고 친정 부모님은 제 여동생 집에서 이틀 정도 묵게 하면서 서울에서 가족들끼리 돌잔치를 할 준비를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각자 부모님 모시고 형제 자매들을 불러 모아다가 우르르 밥을 먹으면서 얘 돌상이라도 제법 크게 해줄 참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아이랑 함께 입을 한복이랑 아이 옷, 그리고 큰 아이 옷까지 다 알아보면서 준비를 하고 있던 참이었고요. 그리고 이 문제에 관해서는 저희가 아들 태어났던 때부터 주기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아이 돌잔치를 제대로 해줄 거라는 말을 말이죠. 그러니 시어머니께서도 손주 돌잔치는 크게 해줘야지 라는 식으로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어머님 반응이 좀 달랐어요. 뜬금없이 자기 칠순잔치 얘기를 꺼내시더라고요. 너네 근데 나 올해 70살 먹은 건 알고 있냐? 내 생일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냐? 라고 하면서 뭘 맡겨놓은 듯이 저희한테 칠순 얘기를 꺼내시더라고요. 그러니 남편이랑 저도 크게 당황을 했습니다. 자식들한테 내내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다가오는 칠순잔치를 자기도 크게 하고 싶다며 통보를 하시는데 옆에 계시던 시아버지도 적잖게 놀라신 듯 했어요. 참고로 제 결혼 전이라서 저는 잘 모르지만 저희 시아버지는 환갑이며 칠순잔치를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다고 들었거든요. 시어머니도 환갑잔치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냥 가족들이 다 모여서 밥 먹고 초를 부는 걸로 알고 있고요. 당황스러웠던 나머지 제가 어머님, 이번에도 다 같이 밥 먹으면서 초 불까요? 라고 물었어요. 제 부모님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시어머니 칠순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직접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사이가 워낙 안 좋았고 또 평소에 저한테 잔소리도 많이 하시는 분이셨는지라 솔직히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다만 예의상 다 같이 밥 먹으면서 초를 불자는 말씀을 드리긴 한 겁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저를 빤히 쳐다보다가 참나 라는 외침과 함께 아주 쌓인 섭섭함을 풀듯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며느리 네가 당연히 알아서 내 생일잔치 준비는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무려 칠순인데 잔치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려 했냐? 네 아들 돌잔치는 중요하고 내 칠순잔치는 중요하지도 않티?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저는 당연히 속으로 내 아들 생일잔치가 몇만 배는 더 중요하다고 외쳤어요. 당연히 내가 배 아파서 낳은 내 자식인데 어떻게 내 자식이 시어머니보다 덜 소중하겠어요? 시어머니가 제게 좋은 사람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은 뭐 맡겨놓은 사람 마냥 어찌나 당당하게 자기 칠순잔치를 요구하시던지요. 그도 모자라 내 아들의 돌잔칫날에 자기 칠순잔치를 같이 열자고 하시는 겁니다. 정말 당당하게 내 생일 준비를 못했어도 상관없다. 그냥 우리 손주 돌잔칫날에 잔치를 같이 열면 되는 거지. 너 옷 맞추는 김에 내 한복도 따로 맞춰놔라. 네 시애비 것도. 라고 하면서 이미 잔치를 같이 여는 걸로 확정을 지으셨고요. 남편이 어찌저찌 안 된다면서 좀 더 깊게 얘기를 나눠보고 결정을 짓자면서 이 대화를 일단락시키긴 했는데요. 그날 후 저희가 서울에 돌아오고 나서 거의 매일같이 어머님이 전화를 하셨어요. 자기 잔칫날에 뭘 입을지에 대한 한복 색상까지 알려주셨고 또 자기 잔칫날에는 칠순이란 말이 꼭 들어가야 한다면서 거대한 플랜카드를 제작하라고 요구까지 하셨어요. 제 아들 돌잔치를 열어야 하는데 그날 돌잔치 장소에 자기 칠순 플랜카드를 걸어 붙이라는 황당한 요구를 하신 겁니다. 고집도 그런 센 고집이 따로 없었어요. 얼마나 빡빡 우기면서 꼭 플랜카드가 있어야 한다고 말을 하시는데 저도 인내심의 한계에 슬슬 부딪혀가는 중이었죠. 그러다가 제가 어머님, 손주의 돌잔치날 꼭 어머님 생신잔치를 하셔야겠어요? 하나뿐인 손주 돌잔치인데 그날만큼은 그냥 손주 생일만 축하하는 자리로 만들면 안 될까요? 어머님, 칠순잔치도 생신날 저희가 성대하게 해드릴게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제 딸애는 제발 우리 아들한테 양보를 해달라며 두 손 두 발을 든 것이었죠. 그런데 어머님이 처음에 별안간 제 얘기를 가만히 들으시더니만 한숨을 쉬면서 그러시더라고요. 너 같은 게 아들 하나 겨우 낳았다고 사람들 앞에서 유세를 떨고 싶은가 본데 어림도 없다. 감히 시애미 칠순보다 네 아들 생일상을 더 중하게 여기고 차리겠다는 거냐? 건방진 게 어디서 아들 낳은 유세야? 무조건 내 칠순이 먼저다. 잔말 말고 내 잔치 준비나 똑바로 해라. 내 칠순 플랜카드는 만들고 있지? 라고 말입니다. 저는 결국 그 말에 빡이 돌아서 가슴이 막 쿵쾅거리는 기분을 느꼈고 결국 어머니께는 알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혼자 시어머니가 하신 말이 너무 분해서는 두 다리 뻗고 잠도 못 잤고 밥도 안 넘어가더라고요. 나 같은 게 아들을 낳으면 안 된다는 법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말씀을 꼭 그렇게 하셔야만 했을까 싶었고요.
어째 단 한 번도 나한테 따뜻한 말을 안 하고서 아들이나 낳으란 잔소리를 퍼부으시더니 아들을 낳고 나서도 이런 잔소리를 퍼부으며 내게 상처를 주실까 싶어서 정말 원망스럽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그리고 더 빨리 시어머니께 된 돈 복수를 해주고 싶었어요. 시어머니께는 예정대로 칠순잔치를 연다고 말씀을 드렸고 손님 참가부터 초대까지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 초대하고 싶은 사람들의 목록을 알려달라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목록을 적어서 보내주는 것도 귀찮다며 거의 1시간 가까이를 저랑 통화를 하면서 직접 지인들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알려주셨어요. 자기 플랜카드 색상부터 시작해서 한복 색상까지 정말 오만 것들을 다 신나게 알려주시면서 손주 생일날에 자기 생일잔치를 펼칠 생각으로 들뜨셨고요. 저는 그런 어머님의 비율을 다 맞춰드려가면서 예예 하고 굽신거리기만 했습니다. 속으로는 아주 큰 꿍꿍이를 키워둔 채로 말이죠. 남편에게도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일러두었고 오히려 시어머니가 저한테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며 절대로 어머님은 내 아들 잔칫날 초대 안 할 거야. 그게 싫으면 당신 혼자 아들 키우고 살던가 라면서 아주 우겨댔어요. 어머님이랑 도저히 상대를 못하겠다면서 우라통이 치밀어 올라 눈물도 찔끔 흘렸고요. 내 자식들 차별하고 내 딸 업신여기는 어머님을 아들 돌잔치에까지 초대할 이유가 없다며 남편에게는 아주 난리를 피웠죠. 그러니 다시는 시어머니 얘기를 입 밖에도 꺼내지 말고 시어머니께 따로 돌잔치에 대해서 말도 꺼내지 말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남편은 처음엔 어떻게든 어머님을 초대해야 하지 않겠냐며 절 설득하려고 하다가 결국 제 고집을 꺾을 수 없겠다 싶었는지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조용히 외가 식구들만 불러서 돌잔치를 하자며 제 말에 따르기로 했고요. 자기 부모님이 아시면 실망을 할지도 모르겠다 싶었는지 아예 돌잔치 얘기가 나올까봐 시부모님이랑은 정말로 전화 한 통도 하려 하질 않았어요. 전화를 했다가는 왜 서울로 돌잔치를 부르지 않냐면서 물어볼 게 뻔했기 때문에 남편도 그냥 잠수를 타기로 한 것 같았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면서 저는 아주 흡족해 했어요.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께는 모든 게 다 완벽히 준비가 되어가고 있다는 소리만 하면서 안심을 시켰습니다. 어머님이 지인들한테나 남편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는 자기 칠순잔치에 대해서 물어보지도 못하시게 하도록 다 전화 돌려서 손님 초대도 완료했고 대행버스도 다 준비를 해놨어요. 라고 하며 안심을 시켰어요.
어르신들이 서울에 우르르 오시면 불편하실까봐 시댁 근처에 있는 읍내 한 식당을 빌려 잔치 준비를 하려 한다며 새빨간 거짓말까지 죄다 늘여놓았습니다. 정말 어머님이 한치의 의심도 하지를 않도록 말이죠. 일말의 죄책감이 느껴지긴 했으나 그냥 그 당시에는 어머님을 골탕 먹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 일을 벌이는 줄도 모른 채 그저 속으로 시뻘건 웃음을 지은 채로 어머님 뒤통수를 세게 때릴 준비를 했죠. 그리고는 대망의 칠순 잔칫날, 엄연히 말하면 제 아들 돌잔칫날, 저희 부부는 예정대로 저희 친정 가족들만 우르르 초대를 해서는 서울의 한 식당에서 돌잔치를 했습니다. 저도 곱게, 그리고 남편이랑 제 아이들도 곱게 다 한복을 차려입고서는 돌잔치를 아주 무사히 그리고 잘 끝마쳤고요. 가족들 사진도 번갈아 찍고 아이는 담당 사진작가님이 잔치 내내 옆에 붙어서 촬영을 해준 덕분에 사진도 정말 많이 건졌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도 잔치 내내 아이 재롱을 구경하면서 좋아를 하셨고, 남편은 자기 부모님이 안 오신 것에 대해서 조금은 찜찜해하는 듯 보였으나 이 사람도 워낙 시어머니로부터 제가 차별받고 제 딸이 차별받는 걸 옆에서 봐오던 사람이었는지라 그런지 제 앞에서는 끝까지 시어머니 얘기를 입도 뻥끗 하려 하지를 않으려 했죠. 저를 배려하고 하는 게 눈에 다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무사히 아들의 돌잔치를 잘 끝냈고요. 그렇게 잔치를 마무리하고서 가족들이랑 밥도 잘 먹고 손님들을 잘 배웅까지 하고 난 후 남편의 얼굴이 시퍼렇게 질린 채로 저한테 핸드폰을 들이밀더라고요. 어머님이 이렇게 부재중 전화를 많이 남기셨다고 하면서 말이죠. 어머님이 거의 100통 가까이 저희 부부한테 번갈아 가면서 전화를 해오더라고요. 저한테는 쌍욕이 섞인 험악한 문자들을 아주 수십 통 보내기도 하셨고요. 남편은 순간 시댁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줄 아는 건지 막 호들갑을 떨면서 전화를 해댔는데요. 어머님이 전화를 받자마자 남편한테 쌍욕을 퍼부으며 아들이란 새끼가 애미 칠순잔치로 사기나 치려 하고 라고 욕사발을 날리는 바람에 남편은 재차 얼굴이 시퍼렇게 질린 채로 말을 듣다 듣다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는 저한테 정신이 나간 채로 겨우 묻더라고요. 당신 뭐 했어? 엄마가 당신한테 많이 화가 난 것 같은데. 라고 말입니다. 정황상 남편은 시어머니께 얘기를 다 듣고서 저를 비난해야 하는 입장이었는데요. 시어머니로부터 저 대신 욕을 너무 얻어먹은 바람에 남편은 넋이 나간 채로 저한테 무슨 일이 있었냐며 정황을 묻더라고요. 그러니 저는 웃기다며 속으로 엄청 웃었습니다. 그놈의 칠순잔치 하나 때문에 그리 애지중지하던 당신 아들한테도 이성을 잃어서는 욕을 지껄였다고 생각을 하니 웃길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서 저는 남편에게 빠지라는 조언을 하고서는 바로 어머님께 답장을 했습니다.
했더니만 시어머니가 열이 받으셨는지 숨까지 헐레벌떡 쉬시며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숨도 안 쉬고서 바로 저를 향해 잔칫날에 한복도 안 와서 뼈가 빠지게 기다렸고 잔칫날에 버스가 안 와서 또 한참을 기다렸는데도 아무것도 안 와. 무슨 일인가 싶어서 여기저기 전화를 해보니 아무도 내 칠순날인지도 모르고 네가 나한테 감히 사기를 쳐? 감히 내 생일을 놓고서 나를 농락해? 내가 니년 가만 안 놔둘 거다. 이게 아주 아들 낳고 기고만장해져서는 시애미 무서운 줄도 모르고 깝치는 거지? 라면서 온갖 욕설을 날리셨죠. 시애미한테 칠순잔치를 한다고 사기를 쳐놓고도 무사할 줄 아냐셨죠. 제 목숨을 가지고서 어찌나 딜을 해대며 욕설을 날리던지요. 그러니 저도 듣다 듣다 어머님께 일말의 죄송함이 싹 사그러들었어요. 그냥 복수를 했다는 그 통쾌함만이 남아서는 어머니께 그대로 제 속마음을 전해드렸네요. 나를 낳아주신 엄마도 아니고 나랑 피 한 방울 섞인 가족도 아닌데 감히 며느리한테 배 아파 낳은 아들보다 지 생일을 먼저 챙겨달란 시애미가 사람입니까? 며느리한테 그리 시집살이를 시키고 아들을 낳아줘도 못났다고 난리를 쳤으면서 며느리한테 칠순잔치가 받고 싶으세요? 며느리가 아들 생일 챙기는 날에 꼭 그리 칠순잔치를 열으셔야 속이 편하세요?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는 사기친 건 죄송한데 어머님 하시는 말씀 들으니 솔직히 통쾌는 하네요. 아쉬운 대로 오늘 집밥이라도 맛있는 걸로 잡수세요. 라는 말과 함께 전화를 뚝 끊어버렸어요. 그 길로 시어머니 번호는 차단했고요. 앞에 서서 제 전화통화를 계속 들으려 하던 남편은 오늘 어머님 칠순잔치 하는 날이었어? 라고 하면서 계속 안전부절을 못하며 제게 물었는데요. 저는 네 엄마 생일인데 내가 알게 뭐야 라는 말로 남편의 입을 꽉 틀어막아 버렸습니다. 그러니 남편은 그날 더 이상 자기 엄마의 칠순날에 대해서 묻지를 않았어요. 그저 아들 생일날에 기분 나빠하지 말라면서 영문도 모른 채 저를 달래려 했고, 저는 그렇게 시어머니의 칠순 잔칫날 아주 서프라이즈한 뒤통수를 쳐드리고서는 제 아들 생일만 잘 챙기고서 집으로 후퇴를 했어요. 그 일 잊고서 저는 이제 명절에도 시댁을 못 내려갈 것 같습니다. 시어머니가 저한테 지랄하시게 뻔한데 제가 어떻게 시댁을 가나요? 다만 안 갈 수 있게 된 것에 상당히 만족스러워하면서 그냥 이 며느리의 반란을 좀 더 오래도록 즐겨보려고 해요. 자기도 생각이 있으면 다 늙어서 며느리 밥 한 끼라도 얻어먹어 보겠다고 연락을 해오겠죠. 그러니 전 어머님이 먼저 저를 찾기 전까지 절대로 어머님을 찾아뵙지도 않고 연락도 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럴 가치가 없는 분이시니까요.
어머님, 늦었지만 칠순 축하해드리긴 할게요. 부디 뜨신 밥 잡수시고 잘 보내셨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